네, 안녕하세요. 저는 엠엔에스에서 과학을 담당하고 있는 이원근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뭐 이월에 엠엔에스에서 Q and A 설명을 준비하면서 어, 앞에서 받은 질문들을요, 간단하게 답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은요. 어, 과학은 학년별로 공부하는 방법이 좀 다른가요? 그리고 이해하기가 좀 어려울 땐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요, 과학이라는 건 이해를 바탕으로 학습이 좀 진행이 돼야 됩니다. 분명히 어, 암기적인 요인이 있긴 한데 그 암기적인 요인을 단순하게 외우기보다는요, 기본적으로 좀 이해를 하고 현상적으로 이해를 좀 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자, 예를 들면 우리가 집에서 어, 주방에서 뭐 포크를 가져와라 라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아, 포크는 어디 있어? 어디 있으니까 가져와야지 이렇게 생각하지 않죠. 어, 그림, 머릿속에서 그림상으로 어, 주방의 위치를 기억할 거고 그 위치 중에서 포크가 있는 자리를 기억해서 우리가 그쪽에 가서 가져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과학이라는 것도 마찬가지로요, 어떠한 현상이 나타날 때 그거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약간의 그림처럼 어, 그림을 기억하듯이 현상을 좀 이해하면 암기하는 내용이 훨씬 더 네, 줄어들면서 수월하게 좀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해를 바탕으로 좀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자, 근데 내가 공부를 하다 좀 이해가 안 간다 그러면요, 어, 내가 조금 더 높은 학년의 과정을 한번 찾아봅시다. 예를 들어서 중학교 과정인데 중학교 과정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좀 모르는 부분이 나왔다. 원리적으로 설명을 안 하고 현상에 대해서 이해를 한다. 그러면 고등학교 일 학년이나 어, 많이 가도 고등학교 이 학년에 가면 내가 배웠던 이 부분에 대한 원리적인 부분을 어, 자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공부를 하다가 이해가 안 됐다라고 하면 조금 더 높은 학년, 최대 고등학교 이 학년 내용에 가면 그거에 대한 원리를 차근차근하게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참고하면 훨씬 더 이해를 하면서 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중학교 당장에는, 중학교 때는 당장 힘들겠지만 고등학교 때 가면 훨씬 더 어, 공부가 좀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고등학교 때 그렇게 하면 시간이 좀 너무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어, 중학교 때 조금 가능한 부분이고요. 고등학교 때는 그런 부분이 생기면 바로바로 어디 질문할 곳을 찾아서 좀 질문을 해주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이렇게. 자, 과학은 개념 정리를 어떻게 해야 효율적일 거냐라고 하는 건데, 자, 개념 정리는요, 우리는요, 보편적으로 어, 노트가 이렇게 있으면 개념을 쭉 정리를 하거든요. 근데 과학 같은 경우는 개념을 정리하더라도 그 개념에서 여러 가지 조금 조금씩 추가되는 내용들이 계속해서 문제로 좀 출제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요, 과학 같은 경우는 개념 정리를 할 때 개념 노트와 오답 노트를 같이 정리를 해줘야 되는 게 맞겠습니다. 우리 노트가 이렇게 있으면 반 정도를 접어서 한쪽에는요, 개념 정리를 합니다. 근데 개념은 꼭 본인이 정리를 해야 됩니다. 누군가가 정리를 해놓은 거라든지 뭐 어떠한 책을 이렇게 어, 이용해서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순수 그림을 그려가면서 정리를 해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그 나머지 옆에 있는 비어있는 부분들에는 여러 가지 문제를 풀다가 내가 그 개념에 대한 오답이 나왔다, 아니면 그 개념에 대한 뭐 모르는 부분이 나왔다, 그러면 그 옆에 오답 노트 부분에 같이 정리를 좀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봤을 때 이 개념에 대한 오답과 이 개념과 관련된 여러 가지 내용을 한꺼번에 기억할 수 있게끔 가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 될 겁니다. 그래서 개념 노트 따로 오답 노트 따로 하지 말고요. 과학 같은 경우는 개념 노트와 오답 노트를 한 번에 가지고 가서 그 개념 옆에 그 오답이 반드시 들어올 수 있게끔 같이 정리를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네. 뭐 과학을 재밌게 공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과학을 포기하면 뭐 인생에 어떤 지장이 있을 거냐라고 하는 건데, 자, 우리가 과학을 재미없게 공부하는 이유는요, 원리적인 걸 계속해서 그냥 원리적인 부분만 계속 파고들어서 이거를 이해하고 외우려고 하는 건데, 자, 그렇다기보단 그런 거보다는요, 일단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현상에 대해서 좀 어, 예를 가지고 공부하는 게 조금 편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중삼 때 유전에 관련된 부분을 배우는데, 자, 남자와 여자를 결정할 때요, 남자를 결정하는 염색체는요, 엑스와이라고 하는 네, 염색체를 가지고 있고요. 여성의 같은 경우는 엑스엑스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남자와 여자가 자손을 어, 이제 낳게 될 때는요, 아빠가 하나를 줄 거고 엄마가 하나를 줄 겁니다. 그러면 아빠는 엑스와이 중에 하나를 줄 거고 엄마는 엑스엑스 중에 어쨌든 X를 줄 겁니다. 그러면 성을 결정하는 건 누구다? 아빠다라고 하는 겁니다. 남자가 어, 성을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들로 태어난 거는 아빠 때문에 그런 거고요. 어, 내가 여자로 태어났다. 그래도 아빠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오케이. 근데 뭐 내가 뭐 잘못한 거를 우리 아빠 때문에 그랬다라고 하면 안 됩니다. 아빠들도 힘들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과학에서 인생을 포기하면 어떤 지장이 있냐 라고 하는 건데, 어, 지장이 있다라기보다는 뭐 지장은 없다라고 느낄 겁니다. 왜? 본인이 이게 지금 잘못됐다라고 하는 걸 못 느낄 거기 때문에 그게 좀 가장 큰 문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과학을 배우는요. 과학을 배우는 가장 큰 이유는, 자, 과학은 배울 때, 자, 이러한 현상이 있는데 이러하 이러한 이유에서 이렇게 되는 거야 라고 배웁니다. 그러면 항상 그 문제에 대한 원인을 조금 계속해서 파헤치려고 하고요. 그 원인이 잘못됐을 때 얘를 수정해서 정상적인 결과를 만들어내려고 한다라고 하는 거야. 근데 이 과정이요, 우리가 합리적인 판단을 하고 합리적인 생각을 할 때 가장 필요한 부분이 됩니다. 네, 그래서 과학을 포기하면 어, 본인이 느끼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이 될 겁니다. 하지만 뭐 주변에서 봤을 때는요, 조금의 차이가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합리적인 판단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어, 사고적인 방식에 있어서 과학을 조금 더 했을 때 조금 더 내가 합리적인 판단하는데 조금 더 접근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되겠습니다. 근데 뭐 살아가는데 크게 뭐 지장이 있다라고는 못 느낄 겁니다. 본인이 못 느낄 건데 주변 사람이 봐서 느낄 때는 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뭐 끊임없이 배우려고 하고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어, 배우려고 하는 거니까 그런 부분과 같이 조금 연관을 시키면 되겠습니다.